말씀하신다. 너는 죽을 때까지 충실하여라. 내가 생명의 화관을 너에게 주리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몇몇 사람이 성전을 두고 그것이 아름다운 돌과 자원과 예물로 꾸며졌다고 이야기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스승님, 그러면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그 일이 벌어지려고 할 때 어떤 표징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전쟁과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을 듣더라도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한 일이 반드시 먼저 벌어지겠지만 그것이 바로 끝은 아니다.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나며 큰 지진이 발생하고 곳곳에 기근과 전염병이 생길 것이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일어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안녕하세요. 예, 잘 지내고 있죠? 우리 교우들? 예. 오늘따라 더 이쁘게 보이네. <laughs> 나 좀 봐봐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자, 오늘 복음 또 내일 복음이요. 예. 어, 이어지는 내용이 우리 지난주 주일 복음, 복음 내용 반으로 딱 잘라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신부님들은 이럴 때 힘들어요. 예수님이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하면 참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 묵시록부터 좀 천천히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어, 가장 정, 절망적일 때 어, 하는 행동이 그러니까 무엇을 하나요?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이 뭐 사고가 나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거나 아니면은 또 큰 일이 벌어지게 되었거나 이럴 때 보통 어떤 것을 하시죠? 일 번, 내 인맥을 다 동원해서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다. 이 번, 내 돈을 다 동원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일을 해결할 방법을 찾는다. 삼 번, 내 지식과 경험을 다 짜내서 그 일을 해결할 방법을 찾는, 찾는다. 사 번, 기도한다. 몇 번입니까? 네? 기도하죠. 그죠? 수술실 앞에서 뭐 합니까? 기도하죠. 아는 의사 찾아가지고 막 전화하고 막 그럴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죠? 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큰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한 번씩 배우게 됩니다. 나는 이런 엄청난 일 앞에서 오로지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느님께 매달리고 하느님을 붙들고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밖에 없구나. 이 일은 하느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해결될 수 없는 일이구나. 내가 이렇게 어, 미약한 존재이고 나는 그런 하느님께 모든 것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구나. 이거를 큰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한 번씩 다 배워요. 그죠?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전화를 돌려서 아는 의사를 수소문을 하고 또 전화를 돌려서 힘 있는 사람을 찾아내고, 예. 그러다가 안 되면 자포자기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어떡할까요? 술을 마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 그냥 무너져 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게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아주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묵시록을 보면 여러분들 일곱 교회에 예수님께서 요한 사도를 통해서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이야기가 일곱 봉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이런 내용들이 축축툭 나온 다음에 맨, 맨 마지막에 새하늘과 새 땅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주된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이 회개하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일곱 봉인에서도요, 봉인이 뜯길 때마다 하느님의 심판과 징벌의 모습이 나오게 되지만 그 이야기의 초점이 무엇이냐? 회개하라. 다시 하느님께 돌아와라. 거기에 메시지가 있어요. 일곱 나팔도 마찬가지고, 예, 일곱 대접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 나라가 완성되기 전까지 하느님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돌아오고 회개하라고 묵시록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독서에 나온 이야기는요, 바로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이야기 사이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하느님의 심판 예고를 일독서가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심판에서 어떻게 되느냐, 이 마지막 부분이죠. 그러자 그 천사가 땅 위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들이고서는 하느님 분노의 큰 포도확에 던져, 던져 넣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다음 장면이 뭐냐면 그 포도확에 든 포도를 짜니까 그 포도에서 나오는 물이 삼백 킬로미터나 흘러갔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만큼 고통스러울 거라, 고통스럽다는 것을 얘기하죠. 근데 이 분노의, 하느님 분노의 포도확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누구냐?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끝까지 하느님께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하느님 심판 때에 하느님 분노의 포도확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주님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시고 우리가 당신께 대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시는 겁니다. 결정적일 때마다 삶을 살아오면서 내가 하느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그 사건들을 배워왔다면 너무나 명확하죠. 지금부터는 내가 하느님께 정말로 믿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 하루하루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에 내 자신을 비추어서 회개하는 삶을 통해 내 삶이 더더욱 하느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 우리는 이거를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이미 배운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보면은요, 오늘 복음은 지난주 주일 복음의 앞부분입니다. 종말이 다가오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또 때가 가까웠다 하고 말할 것이다. 그들 뒤를 따라가지 마라. 사람들이 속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고 종말이 가까웠다고 나를 따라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하지만 너희는 그들을 따라가지 마라. 왜요? 우리는 이미 삶 안에서 누구에게 의지하고 누구에게 믿음을 둬야 되는지를 이미 다 배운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혼란스럽고 그리고 모든 것이 부정확해지고 또 내 삶이 큰 어려움과 고통 속에 놓일수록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야 되는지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누구죠? 하느님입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서 묵주 들고 기도했던 그 모습, 그 모습 하나면 충분합니다. 다른 데에 따라가서 뭐 특별한 더 구원을 얻고 이런 게 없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일상의 신앙생활 안에서 형성된 믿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종말 때에도 하나님을 자비로우신 아버지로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이지, 여기 예수님 나타났다고 해서 불나방처럼 거기 후루룩 갔다가, 저기 예수님 나타났다면 저기 후루룩 갔다가, 마지막 순간에 막 내가 무엇인가를 막 이렇게 막 매달리게 되면은 뭔가가 내가 이렇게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방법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하루하루 성실하게 예수님 안에 머무르면서 하루하루 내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성체를 모시면서 살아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생기게 된 그 믿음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고 그 믿음에 희망을 두면서 하나님의 오심을 기다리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어, 이 복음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죠. 그러니 하루하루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신앙생활, 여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내가 드리는 이 평일미사 한 대, 그리고 내가 성전으로 향하는 나의 그 발걸음, 그리고 살아오면서 문득문득 힘들 때마다 내 손에 쥐어지는 그 묵주 기도, 그 모든 거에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 그 안에 다 담겨 있다는 거죠. 이미 우리들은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가장 절망적일 때 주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저기 쫓아다니시고 기적을 쫓고 놀라운 일을 쫓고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고 묵묵히 하루하루의 삶 안에 아주 성실하게 내가 하느님께 응답하면서 살아가는 신앙생활, 그 삶이 우리를 회개의 길로 인도해 주게 될 것이고요. 또 예수님을 자비로우신 심판관으로 만나게 도와줄 것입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신앙인들은 절대로 가장 힘들 때도 절대로 기도하지 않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언제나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느님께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일상의 신앙생활, 오늘 하루를 아주 성실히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노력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드릴게요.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우리 저녁 기도 다 하셨죠?
안 하셨나요? 네, 안 하셨으면 오늘 숙제는 집에 가서 저녁 기도 한번 하기, 이게 숙제입니다. 예. 이, 여기에서 여기에 구원이 담겨 있어요. 아침에 눈 뜨면 출근하기 전에 밥 먹기 전에 아침 기도하는 거, 잠자기 전에 저녁 기도하는 거, 또 내가 좀 더 시간이 어, 허락한다면 삼종 기도도 해보는 거. 예. 여기에 하느님의 구원의 길이 들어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신앙인은 마지막 순간에도 하느님이 어디에 계신지 분명히 알고 있고, 또 일상의 삶 안에서 그 만들어준 내 믿음이 아주 견고하게 하느님을 붙잡을 수 있게 도와줄 겁니다. 마치 엄청난 일이 터지게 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묵주권에서 하느님께 매달리는 것처럼 종말 때도 우리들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될 것입니다. 닥쳐서 기도하고 필요할 때 기도하고 내가 불리할 때 하느님 찾는 그런 뭔가가 닥치기만 하면은 그제서야 움직이는 신앙생활은 결국에는 종말 때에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주지 못할 겁니다. 하루하루 아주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본당 교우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숙제는 오늘 저녁 기도 한번 하기 숙제입니다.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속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아멘.